그 회사 이름 다시 한 번 말씀.
라는 4차 산업혁명의 인프라 기술이 되는 투자를 하는 거죠.
안녕하세요. 김후정 유안타증권 연구원님 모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유안타증권 김후정입니다.
눈여겨볼 만한 테마펀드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텐데요. 테마펀드가 뭔지 간단하게 설명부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테마펀드는 전체 그 주식시장에 투자를 한다기보다는 특정 범주나 특정 테마에 특화되어 있는 종목에 투자하는 펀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장 많이 투자가 되고 있는 범주가 로봇 자동화, 자원관리, 연결성, 그다음에 에너지 전환이나 인구, 헬스테크, 보안, 핀테크 등을 보여드릴 수 있는데요. 수많은 펀드들이 있는데 규모 순으로 좀 의미가 있는 제일 큰 펀드 위주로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뭐 출시가 된 펀드도 있고 출시가 안 된 펀드들도 있지만 이 펀드들이 담고 있는 포트폴리오라든지 이런 특성을 말씀드려서 투자에 대한 어느 좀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오늘 이 시간에 이제 소개해 주실 펀드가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로봇 자동화 테마 펀드가 있군요.
로봇 자동화는 사실 글로벌 테마 펀드 중에서 그 가장 많이 투자가 되고 있는 펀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유럽에서 테마 펀드를 운용을 하고 있는 운용사가 픽텟인데 픽텟에서 운용하는 로봇 자동화에 관한 펀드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니코. 사실 일본이 로봇에 대한 원천 기술이 굉장히 많고 특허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아서 로봇 산업이 굉장히 많이 발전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 이런 테마 펀드가 많이 발전이 돼 있어서 그 펀드들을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로봇 자동화 같은 경우에는 로봇 기술에도 투자를 하지만 이런 관련 기술과 산업, 그다음에 커뮤니케이션 섹터에도 투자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Pictet Robotics부터 말씀을 드리면 지난해 40% 정도 수익률이 났고요.
어휴.
올해 같은 경우에는 5월 말 기준으로 11% 정도 지금 수익률이 난 펀드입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좋게 나타나고 있고요. 가장 많이 투자를 한 종목은 알파벳, 구글이죠. 구글에 지금 투자를 하고 있고 독일 회사인 지멘스도 지금 투자를 하고 있고요. 이 펀드가 전체적으로 투자한 국가를 보면 미국이 70%, 일본이 15%, 독일이 8% 정도 지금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아,
그걸 봐서는 로봇 기술은 미국과 일본 중심으로 지금 투자가 되고 있다. 이 펀드만 보셔도 이 산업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아실 수 있는 거죠.
그렇네요.
그다음에 일본에 대한 그 니코 글로벌 로보틱스라는 그 펀드를 보면 당연히 일본 펀드니까 일본 투자 비중이 35%, 미국이 54% 정도 되고 있는데요.
예.
투자한 종목은 좀 차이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특이할 만한 게 미국의 인튜이티브 서지칼 코퍼레이션이라는 펀드가 픽텟에서도 지금 투자를 많이 해서 8번째로 투자를 많이 한 종목인데 니코에서도 두 번째로 지금 투자를 많이 했어요.
아, 네네. 그 회사 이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인튜이티브 서지칼이라는 종목인데 수술용 로봇을 개발하고 제조하는 회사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일본 회사들 뭐 히다치라든지 뭐 이런 종목에도 지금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요. 의외로 보다 보면 헬스케어랑 관련된 로봇 종목들이 많아요.
아,
그러니까 이것도 헬스케어에서도 이런 종목들을 투자할 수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양쪽에서 하는 건데 항공 우주 시스템을 하는 뭐 허니웨이라든지 이런 데 투자를 하고 있어서 사실 로봇 자동화라고 했지만 요 관련된 기술에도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 테마 펀드들은 성과가 좀 계속 좋지 않을까.
양쪽에서.
이 펀드도 작년에 수익률이 35%였거든요.
니코.
그러니까
근데 니코도 우리나라 투자자분들이 살 수는 없는 건. 예, 예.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에 대한 정보가 있으니까.
종목이라든지 아니면은 투자한 국가 뭐 이런 것만 보셔도 아, 이 산업이 어떻게 가고 있다 요거를 좀 아실 수 있고, 또 이 비슷한 한국에 있는 투자 기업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도 좀 공부를 하시면.
예. 그러니까 로봇이 앞으로 대세가 될 거라는 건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데 어떤 기업들, 어떤 나라들이 잘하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군요.
그쵸. 예. 네. 예. 예.
두 번째 테마는 연결성, connectivity.
예, 연결성이라고 하면 사실 지금 코로나19 이후에 많이 화두가 되고 있는 범주인데, 커뮤니케이션 섹터 중에서는 여기도 또 픽텟이에요.
예.
Pictet 디지털 펀드인데 미국의 56%, 중국의 14%, 일본의 11% 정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Pictet 디지털 같은 경우에는 다 아시는 페이스북이나 알리바바, 알파벳, 페이팔, 바이두, 컴캐스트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Connectivity 중에서는 Global X Internet of Things라는 ETF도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요.
네.
이거는 미국 주식시장에 상장이 되어 있어서 직접 사실 수도 있는 펀드,
아, 우리나라 투자자들도 투자할 수 있는 펀드군요.
그런 펀드인데 여기는 조금 앞에 픽텟이랑 좀 결이 다르게 투자가 되고 있습니다.
예. 오, 그래요?
당뇨 관리 모니터링 시스템 뭐 덱스콤이라든지 아니면 무선 주파수를 개발하는 스카이웍스 솔루션이라든지 좀 더 사물 인터넷 기술이랑 IT에 조금 더 포커스가 되어 있는 펀드라고 볼 수 있죠.
Internet of Things가 사물 인터넷이니까.
Internet of Things니까 그렇게 되어 있는 무인 경비 시스템이라든지 뭐 이런 데 투자가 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ETF도 좀 보면서 재밌다 생각이 들어요.
요 ETF 성과는 어땠었습니까?
작년에 47.5%였고요. YTD로는 3.6%. 근데 지금 미국 시장이 좋다 보니까 좀 더 성과가 좋아지지 않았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훨씬. 세 번째 테마는 최신 기술과 트렌드. 이건 아주 좀 브로드한 제목이네요.
테마 펀드의 그 한계라고 할 수 있는 게 너무 좁게 잡으면 업종이나 이런 게 부침에 빠진다든지 아니면 뭐 요렇게 될 경우에는 그 테마 펀드 투자자들은 좀 곤란한 상황이거든요. 매니저들도 대응하기가 어렵죠.
그렇죠, 그렇죠.
투자 범주가 정해졌으니까 벗어나면 안 되니까.
정해졌으니까.
그러니까 유연성을 더 갖기 위해서 global mega trend 아니면 뭐 퓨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최신 기술이나 트렌드에 투자하는 테마 펀드다.
아주 추상적으로.
요렇게 투자를 하는 펀드입니다. 그래서 좀 전에는 뭐 기술 발전, 로봇에만 관련됐다면 이건 메가 트렌드에서 어떤 종목들이 선호받고 있나 요런 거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Pictet Global Megatrend 펀드 같은 경우에는 Thermo Fisher Scientific이라는 과학 장비를 가장 지금 투자 종목 중에 가장 많이 편입을 하고 있고요.
에코랩, 글로벌 결제 기술 있는 뭐 비자라든지 에퀴닉스, 그러니까 연결이나 결제 뭐 이런 거 관련해서 온라인 금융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많이 좀 발전할 거라고 보는 거죠. 페이팔이나 요런, 그다음에 시놉시스 서비스를 제공하고 결제 관련해서 우리나라의 인프라라고 할 수 있죠. 4차 산업혁명의 인프라 기술이 되는 데다가 투자를 하는 거죠.
그런 종목들에
그런 종목들에 투자를 하는 거죠. 이게 발전이 돼서 실물은 없더라도 그 기반이 되는 기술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데다 많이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유럽 쪽에 있는 펀드인데 4차 산업혁명.
요거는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살 수 없는 거죠.
그 대부분의 펀드들이 사실 글로벌 펀드들은 많이 지금 나온 지도 얼마 안 됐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운용사들이 하는 거는 좀 적게 지금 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죄송하긴 한데 이 종목이나 뭐 트렌드나 이런 거에 좀 집중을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알겠습니다. 예, 예.
여기는 아마존, 엔비디아, 애플, 그 다음에 인텔 이렇게 우리가 아는 것들도 있고, 일본의 THK나 뭐 이런 것 같은 산업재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는 종목이 있는데, 만약에 이 제 보고서를 보시다가 종목이 궁금하시면 요새는 뭐 구글이나 이런 검색이 막 쉽고, 그 다음에 해외 주식이 활성화되면서 또 보고서를 내는 다른 것도 그런 게 있으니까 좀 보시면 재미있지 않을까.
얼마든지. 다른 애널리스트가 냈더라도. 예, 예.
아주 유명한 큰 대형 운용사들이 테마 펀드를 운용하면서 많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의미가 있는 종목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무 종목이나 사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무 종목이나 사지 않으니까 그 종목들이 무엇인가에 대한 정보를 제공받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예. 아주 소중한 정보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테마는 인구 헬스테크 테마 펀드네요.
제가 보면서 재밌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데요.
예.
사실 디지털 헬스나 뭐 이런 것들 보면 치료제가 우선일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근데 코로나19 때문에 거의 뭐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졌는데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 요게 어떻게 보면 인구랑 연결이 돼요.
예.
그래서 CS 디지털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여긴 또 종목도 많이 공개를 안 하는데 종양이나 장암, 암 진단 요렇게 우리가 흔히 생각하듯이 헬스케어 펀드로 보시면 되는데, 기자님은 뭐 실버 펀드다 그러면은 첫 번째 종목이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약물, 뭐 제약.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요.
근데 딱 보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종목이, 첫 번째가 컴캐스트, 미국의 방송 관련된 컴캐스트고요. 두 번째가 넷플릭스예요.
오.
실버 에이지에 대해서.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로슈거든요. 약회사. 그러니까 이게 보면 그 다음에 네 번째가 프록터앤갬블 생활용품이에요. 그러니까 집에서 사실 TV를 많이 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노인분들 같은 경우에도 활동성이 떨어지니까 상대적으로 젊은 사람들보다 넷플릭스나 이런 서비스 같은데 방송, 콘텐츠 이런 거가 점점 더 많아질 것이다. 요렇게 보고 실버 산업에 이렇게 투자를 하더라고요.
이 새로운 접근이네요.
그리고 보험 상품, 시그나 이것도 하고 있고.
보험.
근데 사실 실손보험이나 이런 것처럼 나이가 드는 거에 대해서 사회가 어떻게 변할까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셨을 거 아니에요. 이 펀드를 운용을 하시면 인구 변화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셨는데 2014년에 설정이 됐는데 이렇게 변할 거다 이런 거를 하는 거죠.
하는 입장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코로나19 사태가 터지기 전에 만약에 이걸 봤으면 아, 넷플릭스나 이런 컨텐츠 관련된 업종들이 각광을 받겠구나, 이거를 알 수도 있었겠죠.
이 펀드는 성과는 어땠었습니까?
성과는 작년에 25% 정도 지금 성과가 났고요. 올해는 좀 마이너스 성과입니다. 근데 장기 성과는 나쁘지 않기 때문에 투자금이 모이고 있는 펀드라고 볼 수 있죠.
국내 테마 펀드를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국내에서는 최근에 나오고 있는 펀드들로는 뉴노멀 펀드를 들 수 있습니다. 뉴노멀 같은 경우에는 4차 산업혁명이라든지 언택트, 이런 비대면이 활성화되면서 생겨날 수 있는 변화에 대해서 잘 대응하는 기업, 이런 데다가 투자를 하는 펀드들이거든요. 카카오나 네이버 같이 온라인 커뮤니케이션이랑 관련된 펀드들도 있고요. 그 이외에 기술과 관련된 펀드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쇼핑을 하더라도 실물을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요.
그렇게 되면 택배라든지 이런 인프라에 대한 투자도 많이 이루어지고 그 기업들의 성과가 좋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넓은 의미로 이게 신경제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저출산, 그다음에 고령화 이런 관련된 업종도 일부 지금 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2, 3년 전부터 나오기 시작했는데 코로나19가 터지고 사회 변화가 좀 더 가속화되고 이 변화가 지속될 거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이와 관련된 펀드들이 또 새롭게 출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근데 앞으로도 이 뉴노멀 펀드 계속해서 많이 등장할 것 같은데요.
예, 운용사에서도 지금 관심이 많은 걸로 지금 알고 있고요. 짧은 이렇게 변화가 아니라 계속되는 변화상이고 상대적으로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 계속적으로 성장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에게 펀드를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 좋을까요?
일단은 꾸준히 투자를 하는 게 좋고 주식 자산을 상대적으로 높게 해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게 좋고, 그런 상품이 TDF거든요. 그러니까 노후가 굉장히 길어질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준비는 꼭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직접 투자하시는 많은 그 종목들이 테슬라, 애플, 구글 일상생활에서 많이 접하시는 거예요. 그 이외에도 많은 종목이 있는데 우리나라 종목도 사실 다 알기 어려운 상황에서 해외 종목까지 공부하시기는 뭐 언어적인 장벽도 당연히 있는 거고 너무나 많은 노력이 필요하거든요.
그럼요.
그거를 대신 해주는 사람들이 매니저고, 간접 투자에 대해서 너무 나쁘게 생각을 하시지 말고 그 장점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오.
그 다음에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투자를 하시면서 시장이 충격을 받았을 때 추가로 조금 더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은 방법이고, TDF처럼 투자 기간이 긴 펀드다.
예. 예.
내가 지금 뭐 30대인데 20년 투자하겠다.
그런 펀드인지 아니면 이 펀드의 목적은 한 3년에서 5년이고 수익률은 20%, 30%가 되면 내가 이익 실현을 하겠다, 돈을 찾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펀드인지 그거를 정해 놓으셔야 돼요. 투자를 시작하실 때.
그게 핵심이죠, 그죠?
예, 시장이 좋아서 목표 수익률에 다가고 투자 기간이 어느 정도 3년으로 정했는데 뭐 2년, 2년 반이 됐는데 20, 30%가 됐다. 그럼 일단 이익 실현을 하시고, 예, 하시고 본 다음에 또 투자를 또 새로 하시고, 만약에 여유 자금이 있으신데 시장이 좀 약세로 간다 그럴 때는 좀 추가 불입을 하시고, 그러면은 길게 봐서는 수익률을 조금이라도 높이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하는 게 맞다 이거죠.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후정 유안타증권 연구원님 모시고 말씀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